승마장 궁평 캠프입니다. 여기서는 말 체험도 하고 승마도 하고 또 말 휴양소이기도 합니다.
말이라는 동물이 세상에서 제일 겁이 많은 동물이에요. 조그만 소리에도 놀라기도 하고 무서우면 뒷발길질 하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말 뒤로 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말이 움직일 때 귀가 뒤로 넘어가면 무서운다는 얘기거든요. 근처에 와 있을 때 물기 그런 것만 주의만 해주시면 되고요.
말이다. 말이네요. 우리가 탈 말 나오고 있습니다.
소개 좀, 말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얘네들은 유럽에서 수입이 돼갖고 온 애들입니다. 나이가 열여섯 살인데 말이 생존하는 수명이 보통 한 이십오 년 정도를 가장 최대치로 보고 있는데 사람으로 치면 거의 한 사십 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 되는 거죠. 오십. 여기 말한테 당근 한번 하나씩 한번 줘볼래?
잘 먹네.
<laughs> 예. 달리기를 잘하는 것도 겁이 많아서 빨리 도망을 가려고 지금 그러는 거거든요.
아, 말.
말하고 인사하실 때는요, 처음에는 누가 누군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말하고 인사할 땐 처음엔 내가 손등으로 이렇게 갖다 주면 지들 손 냄새를 맡고 사람을 기억을 합니다. 냄새로 기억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한번 만져주시면 얘가 아, 나하고 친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왔구나라는 거를 인식을 하죠. 한번 이렇게 한번 살짝 잠깐 이렇게 뒤돌아서 손 쭉 펴셔가지고 살짝 한번 쓰다듬어 보세요. 여기 느낌이 어떤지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만져봐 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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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잠깐만, 이거 봐. 어머, 따뜻해.
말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칭찬해 줄 때 해주는 데가 이 부위입니다.
목, 목을,
예. 지네들끼리 있을 때도 친한 아이들끼리 서로 목을 이렇게 갖다 긁어줘요.
아, 비벼.
여기가 말들이 사는 전체 방인데요. 말 방이 지금 여기 한 오십세 칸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말들 중에서 하얀 말이 우리 제주도 조랑말입니다. 요 옆에 있는 이 큰 말들이 유럽산 말들인데요. 얘네들은 달리기를 할 때 시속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뛰어나갑니다. 제주마들은 시속 한 삼십 킬로미터 막 달리면은요. 옛날에 징기스칸이 유럽을 정벌하러 갈 때 얘를 타고 갑니다.
아,
유럽 사람들은 얘네들을 타고 나 전쟁을 하는데 징기스칸이 말 때문에 이깁니다. 속도도 느린 놈이 어떻게 해서 이겼을까요? 지구력? 끈기? 지구력도 있는데요. 얘네들이 이 큰 애들하고 패싸움이 붙잖아요. 얘네들 백전백승입니다.
음.
대한민국 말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얘네들 엉덩이하고 뒤에 허벅지 몸매를 한번
어우, 멋있네. 어, 운다. 운 진짜 멋있. 야, 이건 엄청 크네.
어? 쟤들이 여기가 제가 제주도 제주말 방이라고.
야, 이게 백말이네, 백말. 이거 옛날에 이성계가 타던 말인가 봐.
아, 저쪽에 있는 말이 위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되새김질 안 합니다. 세계에서 저런 색깔의 털을 갖고 있는 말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말이 털이 멋있어서 여러 곳에서 인기가 참 많아요. 그러니까
야, 이쁘다, 이뻐.
자, 출발. 바퀴 천천히 돌고 와. 천천히 돌고 와. 그렇지. 다시 한번 와. 좋았어. 허리 펴고.
그러세요? 뭐 쭉 넘기세요.
그럼 치유승마는 그럼 내년부터 하시는 거예요?
자, 여기 고 고삐랑 같이 하실 건데.
들어갔어요?
자, 갑니다.
네.
자, 반대 출발.
정말?
아, 승마이 좋으십니다. 진정한 승마인이시네.
오, 잘하는데 멋있어.
실력을 한번 보여줘.
소감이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어.
수고했어.
잠깐만, 혓바닥을 위에 어금니 안쪽에다 대고, 어, 그게 말한테 출발하자는 신호고요. 멈춰라 할 때는 워. 다리가 약간 길어요. 잘 안 줄여져요. 어, 아까 내가 안. 자, 여기서.
그러니까 어린이하고 여아, 음, 여성 전문 말이구나.
음, 음, 중학생까지.
응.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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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얘 나이가 열네 살이라는 거는 곱하기 사 정도 하면은 거의 이제 중년이죠.
어르신.
사십, 오십 대 정도가 된 거거든요. 처음에 미용을 할 적에는 풀어주세요. 안에 있는 것을 네, 풀어줍니다.
아, 갈기를 그렇게 빗어주는 거네요?
예, 예. 근데 우리도 머리를 너무 세게 빗으면 아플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얘네들이 여기 신경이 없어요. 말의 엄마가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는 게 아니라 혀로 핥아주기 때문에 혀로 핥아주는 강도가 때미는 강도가 똑같아서 말을 다듬어 줍니다. 일반 커팅 가위고 하나는 pinking 가위예요. 커팅 가위는 길이를 만들어주고 pinking 가위는 모양새를 잡아줄 거예요. 그냥 가위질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 항상 한쪽은 잡아주라고. 말은 항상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머리카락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시고 그다음에 pinking 가위 손질해 예, 묶어줍니다. 여기서부터까지가 거의 스무 마디가 나오거든요. 어, 보통 두세 분이 같이 하셔야지 제한된 시간 내에 하실.
안녕하세요. 제가 승마 전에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왼쪽 다리가 막 저릿저릿하고 쑤시고 그랬었는데 승마를 하고 나서는 어느 순간 그 아픔이 싹 사라졌습니다. 승마 덕 같습니다. 그래서 승마가 좋은 걸 알고 있습니다.